라식라섹 수술은 어떤 계절에 받는 게 가장 좋나요? 사실 수술, 모든 수술이 그렇죠. 내가 컨디션 좋고 편하고 기분 좋은 계절에 수술하는 게 좋긴 하겠죠. 사실 봄, 가을이 제일 좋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날씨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다 좋잖아요. 근데 라식라섹 수술은 실제로 저희가 해보면 겨울에 환자가 가장 많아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여름방학 시즌에 환자가 많고, 봄, 가을은 오히려 생각보다 적은 게 놀러 다니시느라고. 그래서 뭐 특별 계절에 받는 게 좋은 건 없는데 본인이 당일을 빼고 며칠 쉴 수 있는 계절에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고요. 또 어쨌거나 라섹 같은 경우에는 이, 삼 일은 세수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땀이 너무 많이 나는 상황은 조금 힘들긴 하겠죠. 뭐 백내장 수술은 반대입니다. 라식라섹 수술은 겨울하고 여름이 많거든요. 근데 백내장 수술은 봄, 가을이 많아요. 그래서 어르신들은 봄, 가을에 수술을 받고 그 컨디션 좋을 때 수술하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너무 덥거나 추울 땐 수술 받는 걸 싫어하세요. 그래서 특정 계절에 꼭 받아야 됩니다, 그거는 아니고 본인이 편하고 시간 낼 수 있으실 때 받으시는 게 맞지, 어떤 계절에 받아야 됩니다, 이거는 아닙니다. 근데 뭐 그런 건 있죠. 피부과 같은 건, 그 시술 같은 거는 받고 자외선 쐬면 안 되니까 보통 겨울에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라식라섹은 굳이 얘기하자면은 땀 많이 흘리고 참 세수하기 힘들고 한 계절에는 세수를 못하면 힘드니까, 그래서 아주 더울 때는 오히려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고, 겨울에는 땀 날 일이 없어서 한 일주일 안 씻어도 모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럴 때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편이고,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겠습니다.